우리 아파트에 방송국이 생겨야 하는 이유 30가지. 아파트 방송을 다양하고 흥미로운 프로그램으로 가득 채우려면 공동구매 쇼핑 방송 외에도 다양한 주제와 관심사에 맞는 프로그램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30가지 아파트 방송 프로그램과 각각의 간단한 설명입니다. 아파트 특별 요리 챌린지, 주민들끼리 요리 경연을 개최하고 요리 스킬을 발전시키며 상품을 획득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아파트 라이프스타일 매거진, 주거 환경, 인테리어 디자인, 정원 가꾸기 등 주거 관련 팁과 아이디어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문화, 교류 페스티벌, 주민들의 문화적 배경을 경험하고 나누기 위한 공연, 전시, 축제를 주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사회 공익 프로젝트, 지역 사회 서비스 활동, 환경 정리, 봉사 프로젝트를 주민들과 함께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파트 뉴스, 아날로그 버전, 주요 뉴스와 이벤트 소식을 주민들에게 제공하고 논의할 주제를 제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민 창작, 아트 박람회, 주민들의 미술 작품, 공예품, 사진 등을 전시하고 판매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거 안전 및 비상대책, 화재 안전, 응급상황 대응, 비상대책에 대한 교육과 안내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포럼 및 토론 시간, 다양한 주제에 관한 토론을 진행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나누는 프로그램입니다. 음악 프리미어 콘서트, 지역 음악가와 밴드의 라이브 공연을 주최하고 주민들에게 음악의 즐거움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환경 친화적 라이프스타일, 지속 가능한 생활 방법과 친환경 제품을 소개하고 환경 보호에 대한 의식을 높이는 프로그램입니다. 영화 나이트, 영화 상영 및 영화 토론을 주민들과 함께 즐기는 프로그램입니다. 주민 스포츠 리그, 스포츠 경기 및 대회를 개최하고 주민들 간의 스포츠 경쟁을 촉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민 라운지 라이브, 지역 아티스트, 밴드, 뮤지션의 공연을 주민들에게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민들이 영상, 오디오 및 글로 작성한 콘텐츠를 공유하고 홍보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거 예술 아카데미, 미술, 연극, 음악, 댄스 등 다양한 예술 분야에서 워크샵 및 수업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세계 요리 탐험, 다양한 국가의 음식을 소개하고 주민들에게 맛보기 이벤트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민 소셜 네트워킹 시간, 주민들끼리의 소셜 네트워킹을 촉진하고 친목을 돈독하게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주민 블로그 콘테스트, 주민들에게 블로그 글쓰기 경연대회를 주최하고 창작 활동을 촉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파트 영어 클럽, 영어 학습 그룹을 형성하고 언어 스킬 향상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거 카페 퀴즈, 카페 분위기에서 퀴즈 대회를 주최하고 상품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재생가능 에너지 워크샵, 태양열, 풍력 및 재생가능 에너지에 관한 정보와 워크샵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역 전문가 초청, 지역 전문가를 초청하고 특정 주제에 대한 강의와 토론을 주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파트 동창회, 아파트의 예전 주민들과 현재 주민들을 연결하고 이전 주민들의 이야기를 듣는 프로그램입니다. 주거, 역사, 탐구, 아파트 건축 및 역사에 대한 탐구를 통해 주민들에게 지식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거, 창작물, 공모전, 주민들에게 창작물 작품, 논문 공모전을 주최하고 상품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파트 독서 모임, 독서 그룹을 형성하고 매주 새로운 책을 읽고 토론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재활용 아카데미, 재활용 및 환경보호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고 환경 친화적 습관을 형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사진 투어, 주변 지역의 아름다운 장소를 사진으로 담으며 주민들을 사진 촬영, 스킬 향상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거 가드닝 클럽, 정원 가꾸기를 즐기고 식물을 키우며 주민들끼리의 농업 관련 활동을 촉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거 캘리그라피 워크샵, 서예 및 캘리그라피 워크샵을 개최하고 예술적 스킬을 향상시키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주민들의 관심사와 필요에 부응하고 아파트 방송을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 아파트 방송 외에 또 다른 방송 속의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